Sort of become like a second family to me. Been working with them since I'm a teenager, and it's a lot of fun.
자, 니키힐튼 씨는 직접 디자인에 참여한 지 지금 벌써 10년이 넘었는데요. 그래서 자신의 그런 집안뿐만이 아니라 두 번째 집안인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든다고 합니다. 제가 가방에 도대체 몇 개 있냐고 물어봤더니 아마 한 차고 정도는 가득 차지 않을까. 숫자는 정확히 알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네, 롤라 양에게 한 번 더 여쭤볼게요. 지금 이 자리에 아름다운 한국 여성분들이 이렇게 많이 오셨는데 혹시 일본 여성분들의 패션하고 이렇게 오신 한국 여성분들의 패션하고 무슨 차이점을 느낄 수가 있는지.
ローラさんへの質問です。で、今ここを見ますと、美しい韓国の女性がいっぱい来ていらっしゃるんですけれども、で、何か韓国人のファッションと日本のファッションとで何か違いがありますか？
いっぱいいる。違うところは、韓国の方もすごくおしゃれで、日本の方もすごくおしゃれなんだけど、韓国の方の方がなんか大人っぽい格好の人が多いのかなってすごい思っているの。はい。 <laughs> まだ細かく見てないからわかんないけど。
아, 예, 제가 뭐 자세하게 보지는 않아가지고 그렇게 자세히는 모르겠는데요. 그러니까 한국 여성들도 일본 여성들도 굉장히 옷을 멋지게 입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보면은 한국 분들이 조금 더 어른스럽게 입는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네.